안녕하세요, 삥꼽입니다. 오늘 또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또 구멍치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 자, 오늘의 구멍치기 조금 특별합니다. 자, 오늘은 바로 이 빙어대를 가지고 이렇게 살아있는 보리멸로, 네, 살아있습니다. 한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징어 사냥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살아있는 보리멸로 무늬오징어 사냥 한번 구멍치기로 바로 그 마법의 구멍에서 해볼 겁니다. 구멍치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 보리멸에다가 이거 달아줘서 한번 오징어 낚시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살포시 뚫어주고, 자, 이렇게 살포시 이렇게 뚫어서 움직일 수 있게 해준 다음에, 자, 이렇게 도래를 끼워줍니다. 자, 도래를 끼워주고, 자, 이 상태에서 한번 살아있는 상태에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징어. 아, 결국 해냈습니다. 아, 결국 해냈습니다. 아, 무늬오징어. 아, 결국 해냈습니다. 진짜 고단한 노력과 try 끝에, 진짜 시도 끝에 결국 이 구멍에서 무늬오징어를 끄집어냈습니다. 아, 드디어. 아, 제가 이 녀석 잡으려고 진짜 그동안 얼마나 노력했는지 진짜 제가. 아, 아, 결국에 이 구멍치기로 무늬오징어 끄집어 올렸습니다. 아, 진짜. <laughs> 아, 사이즈 좋습니다. 아, 와, 아, 진짜 믿기지가 않습니다, 진짜. 아, 사이즈 좋고 예쁘네요, 진짜. 바로 바로 심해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자, 오징어 심해 어렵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이쪽을 날카로운 걸로 찔러줘도 되는데 그냥 타, 타, 타. 자, 이렇게 하면은, 자, 보세요. 자, 색깔이 이렇게 다 변했죠? 자, 이게 심해가 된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는, 자, 이렇게 하얗게 변하면 이게 심해가 잘 된 겁니다. 자, 이제 이 녀석은 놔두고, 다음 오징어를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잡았다! 오케이. <laughs> 이거 달고 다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Nope.
아, 보셨죠? 아, 한 마리 또 올라왔습니다. 아, 사이즈 괜찮습니다. 드디어 제 인생 두 번째 무늬 오징어를 잡았습니다. 사이즈 괜찮네요. 아주 예쁘게 생겼습니다. 아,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 결국에 또 잡아냈습니다. <laughs> 두 번째 오징어까지, 자, 구멍치기로 끄집어냈습니다. 오늘 이렇게 오징어 두 마리 했는데요. 아, 사이즈가 아주 좋습니다. 자, 오늘은 구멍치기로 잡은 이 오징어 두 마리를 데리고 한번 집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집으로 가볼게요. 자, 이렇게 두 쪽이 나왔는데요. 자, 이 한쪽은 바로 회를 떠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오징어 회는 이렇게 얇게 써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드디어 오늘 제 인생에서 드디어 제가 오징어 잡으려고 참 몇 달 동안 난리 난리 부르스를 쳤습니다. 아주 그냥. 근데 결국 잡아서 이렇게 회까지 먹을 수 있게 되었네요. 정말 저는 행복합니다. 저는 살아있음을 느낍니다. 자, 일단 바로 먹어보겠습니다. 와, 진짜 내가 너를 만나려고 내가 어떤 생고생하는지 넌 모를 거야. 자, 초장 싹 찍어서. 와, 너무 너무 쫄깃쫄깃하고 너무 단데? 와, 진짜 너무 쫄깃쫄깃하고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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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아요. 너무 달아. 정말 맛도 맛인데 식감이 진짜 최강입니다. 최강. 진짜 아직 거의 살아있는 거 이렇게 해가지고 최고입니다. 당장 오징어 사드세요. 당장 오징어 사드세요. 저였으면 제주도 달렸습니다. 당장 제주도 가서 이렇게 잡아드세요. 아, 말이 안 돼. 말이 안 돼. 와, 진짜 거의 지난 한 두세 달 동안 이 오징어 잡으려고 고생했던 기억들이 막 떠올라가면서 막 지금 거의 눈물이 날 것 같습니다. 아, 진짜 영광의 오징어입니다. 영광의 오징어. 자, 진짜 결국 제가 해냈습니다. 무늬오징어 잡아가지고 진짜 결국 잡아서 이렇게 해 떠먹어봤습니다. 아, 정말 감격스러운 맛이었어요. 정말. 자, 다음번에는 오징어 잡아서 한번 다양한 요리를 할 수 있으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늘 운이 진짜 좋아서 두 마리나 잡았는데 한번 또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이상 삥꾸어였습니다. 안녕.